1189 누누기도회 132번째 민수기 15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숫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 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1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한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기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함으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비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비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아멘.
민수기 15장 시 그 땅은 약속의 땅 함께 읽습니다. 너희에게 주기로 약속한 가나안 땅에 가면 제물 바쳐라. 번제나 희생제를 드릴 때 불에 살라 향매로 제사 지내라. 너희 조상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 농사지어 풍성하게 거둘 것이다. 첫 곡식으로 만든 빵과 처음 것들은 주께 드려라. 너희 후손이 살게 될 가나안 땅 살면서 죄 짓는 일 많을 테니 모르고 지은 죄나 알고 지은 죄 모두 회개하고 제물 바쳐라.
겉옷 가장자리에 술을 달고 그 술에는 청색끈 달아라. 그걸 볼 때마다 주를 기억하고 주의 계명대로 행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유랑 중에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의 규례를 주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규례를 지키며 살아야 됩니다. 첫째로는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제사, 전제, 거제, 속죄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지중에 범하는 죄, 실수하는 죄라도 속죄가 필요한 것입니다. 둘째로는 안식일을 범한 자의 처벌 규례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안식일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데 이것을 고의로 어기는 자들, 이 고의적인 죄를 짓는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거역하고 훼방하는 죄, 이것은 사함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의로 짓는 죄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구원받는 자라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 처벌받아 마땅한 죄라고 우리는 이 말씀 속에 기억해야 됩니다. 셋째로는 겉옷에 귀에 술에 관한 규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에 그 끝에 술을 달아 청색끈을 매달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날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이 말씀의 교훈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거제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흔들어 감사하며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처음 익은 곡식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주장대로 살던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을 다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불평을 합니까? 현재의 삶의 문제, 그곳에 속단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어제와 오늘과 내일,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인데 현재 일만 보면 우리는 그 일로 속단을 할 때 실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그것을 전부로 여겨선 안 되죠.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은 우리가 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다 인도하시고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환경이나 우리의 가족관계나 현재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현재 감사하는 우리의 신앙 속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에 항상 기쁨과 소망과 은혜로 이끌어 주십니다. 환경 따라 우리가 현재 되어진 것에 흔들리지 않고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것. 오늘도 이 시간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기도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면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능력의 성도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항상 감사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민수기 15장 너희로 주기로 한 약속의 그 땅, 우리 함께 부릅니다. 너희에게 주기로 한 약속의 그 땅 들어가면 먼저 제물 바치어라. 언제나 희생제를 드릴 때에는 불살라서 향내 제사 드려라. 주님께서 구원해 주셨다. 할렐루 할렐루 소리 높이어 찬양 제사 함께 드릴 때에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신다. 너희의 조상에게 약속한 그 땅 농사지어 많은 열매 얻으리니 추수한 곡식이나 구운 빵이나 처음 것을 주님 앞에 드려라.
주님께서 구원해 주셨다. 할렐루 할렐루 소리 높이어 찬양 제사 함께 드릴 때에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신다. 너희의 후손들이 살게 될 그 땅 살다 보면 죄 짓는 일 많으리니 모르고 지은 죄나 알고 지은 죄 모두 회개하고 제물 바쳐라. 주님께서 구원해 주셨다. 할렐루 할렐루 소리 높이어 찬양 제사 함께 드릴 때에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신다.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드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처음 익은 곡식을 드리라고 합니다. 추수를 다 한 다음에 드리면 더 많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열매가 풍성하지 않아도 감사하며 드리라고 합니다. 결과를 보고 감사하는 것은 감사의 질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풍성한 소득이 없어도 감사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양이 얼마 되지 않아도 감사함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오늘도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늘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큰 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너무 원하며 또 저희들이
결과를 보고 우리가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하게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심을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기간 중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하나님
처음 익은 열매를 감사하며 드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옷에 그 술에 푸른 색으로 하나님 함께 계심을 잊지 않고 살도록 말씀하십니다.
저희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아버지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저희가 아버지 주님 하셔서 또한 아버지 주사 주님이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제를 오늘도 우리가 늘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무슨 일을 만나도 감사하며 믿음의 삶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잊지 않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처음 익은 곡식을 하나님 드리라고 합니다.
우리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으로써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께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아버지 주님께 주님께서
추수를 다 한 후에 드리면 더 많은 것을 드릴 수 있을 텐데 다른 열매가 아직 풍성하게 열리지 않아도 감사하며 드리라고, 결과를 보고 감사하는 것은 감사의 질이 떨어집니다. 풍성한 소득이 없어도 감사할 수 있는 진정한 감사, 양이 얼마 되지 않아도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심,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를 하여 주시는.